안녕하세요. 대전 사는 손덕현입니다. 오늘은 9월 28일 수요일이고요. 저녁 7시 반쯤 됐습니다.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. 재취업한 지 3일 됐습니다. 적응 잘했어요. 다행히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너무 좋아서 적응 수월하게 잘했습니다. 7시 퇴근하고 집에 가면 한 7시 40분쯤 되더라고요. 고속도로 타고. 재취업한 곳은 다행히 대전입니다. 대전 저희 집에서 정반대편, 저희 집이 남극이라면 북극에 있는 곳이에요. <laughs> 좀 먼 곳이긴 한데
약 1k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그래도 대전이라 다행입니다.
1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지금 재취업한 곳은 다행히 합격을 했어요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지난주 월요일날 면접 보고 합격을 해서 이번 주 월요일부터 출근을 했습니다. 대전에서 좀 알아주는 중견 기업이더라고요. 완전 대기업은 아닌데 대기업 좀 비스무리합니다. 그래서 복지들이 좋더라고요. 복지가 좋아요. 일은 힘든데, 저번에 말씀드렸다듯이 일이 힘들면 참고 하면 되는데 사람이 힘들면 짜증나서 못하거든요. 저 사람이 나가던지 내가 나가던지 둘 중에 하나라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다행히 지금 재취업한 곳은
600m 앞에 시속 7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사람들이 너무 좋아요. 진짜 천사들만 모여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일은 힘든데 다행히 그래서 3일 만에 적응을 수월하게 할 수 있었어요. 주야 2교대라 이번 주는 주간 근무, 다음 주는 야간 근무입니다.
약 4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매번 주 5일 근무하는 회사, 사무직,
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영업직, 창고관리, 재고관리, 납품 그런 일 하다가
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생산직도 예전에 한 십몇 년 전에 잠깐 해본 적은 있었는데 주간 근무만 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주 야간은 처음입니다. 살면서.
잘 적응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주야가 바뀌면 좀 피곤해서 많이 힘들다고 하던데, 근데 뭐 사람들이 좋아가지고 잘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다행히 회사에 바로 구하게 돼서 정말 다행입니다.
1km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200m 앞 우회전입니다.
백수인 기간 동안 너무 힘들었거든요. 사람이 이게 사람 같지가 않은 삶을 살게 되더라고요. 백수였던 사람들도 겪어서 알겠지만 자괴감에 빠져요. 백수 있던 시간이 길어지면 왜 나만 힘들지? 나만 이런가? 그냥 차라리 죽고 싶다. 자살하고 싶다. 그냥 태어나지 말걸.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상황이 자꾸 닥치다 보면 그냥 죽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들어요.
시속 50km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.
그래서 자꾸 움직여야 됩니다. 뭐라도 해야 돼요. 알바라도 해야 되고 등산이라도 가든지 산책이라도 하든지 공부 막 자격증 따는 것도 해야 되고, 저는 다 했거든요.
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진짜 가만히 있지 못하는 성격이라 등산, 뭐 알바, 자격증 취득, 뭐 여행, 산책, 집에 가만히 있지 못했어요.
500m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200m 앞 우회전입니다.
답답해가지고 집에 가만히 있으면 답답하더라고요, 저는.
300m 앞 좌회전입니다.
그래서 계속
이어서 200m 앞
약 200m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뭔가 찾아서 해야 됩니다. 구직 활동도 그렇지만 당분간 이제 주야 2교대 하면서 주말에는 계속 알바 할 생각이에요.
잠시 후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한 5년만 고생할 생각입니다.
이어서 200m 앞 우회전입니다.
5년만. 5년 뒤에 캠핑카를 살 거예요. 5년 뒤에 캠핑카 7천만 원짜리 살 거예요. 사가지고 캠핑 다니면서 살 겁니다. <laughs> 장가는 못 갈 것 같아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생각이 제대로 박힌 여자들을 찾기가 힘들더라고요. 어떻게든 남자를 이용하려고 하고 어떻게든 남자 덕을 보려고 하는 그런 여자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좀 재밌게 살 수 있는 이성분을
잠시 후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만나고 싶은데, 그런 좀 정신이 바른 여성분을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모르겠어요. 제가 겪었던 여자들이 그래서 그런가? 저만 그런 건가요?
안내를 종료합니다.
집에 도착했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빨리 가서 씻고 누워야겠어요.